배운 거라고?
중학교 1학년?
자, 유리함수부터 간다 이제. 유리함수의 학습 목표가 뭐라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거 기본형이야. Y equal x분의 k 그래프. 자, 이놈을 잘 그리면 우리는 이제 이걸 평행이동 할 거니까 평행이동 이미 배운 거죠. 요 그림만 잘 그린다. 이건 중1 때 배운 거라서 그리 낯설지는 않을 거야. 자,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점근선이 매우 중요해. 점근선. 점점점 근접해 가는 선. 절대 그 선을 뚫으면 뭐 안 되고 가까이는 가지만 뚫지는 못하는 거야. 따라서 y equal x분의 k 그래프는 두 가지로 그려지지. 이건 중1 내용이니까 한번 바로 그려보자. 누구에 따라서 k가 양수냐 k가 음수냐에 따라 그래프가 달라지죠.
예,
따라서 k가 양수일 때 그래프는 어디에 그려져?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 1사분면과 3사분면에 그려지는 중학교 1학년 내용. 어려운 말로 뭐라고 그러지? 직각 쌍곡선이라고 하지? 이게 하나의 쌍곡선이야. 이게 무슨 그래프? Y equal x분의 k 그래프. K가 뭐일 때 병관이? 양수일 때 그림이다. 어디에 그려진다고? 1사분면과 3사분면. 이걸 모르면 다음에 응용하는 거 못 그려낸다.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누구야? 이게 x축이 점근선이고 y축이 점근선이지?
예,
따라서 점근선을 식의, 축의 방정식으로 쓸 거야. 축의 방정식. 따라서 x equal 0. 또 하나가 누구야? Y equal 0. 이게 x equal 0, 이게 y equal 0이다. X equal 0은 무슨 축이라고 이게? Y축. 아, 이동하면 x축, y축으로 못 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축으로 못 쓰고 축의 방정식으로 쓰라고. Y equal 0은 무슨 축이야? X축. 그래서 자, K가 음수일 때야.
예,
K가 음수면요. 어디에 그림이 그려지죠? 2, 4분면과 어디에? 4, 4분면에 그려집니다. 점근선은 똑같네. 됐냐?
예,
자, 이제 중요한 거 잘 봐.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0에 대응되는 값은 있어 없어? 0에 대응되는 값이 있냐 없냐?
없어요.
없지. 그럼 엄밀히 말하면 뭐는 아니냐 이거? 함수가 아니잖아. 함수의 정의 x값 하나에 y값 하나씩 짝지어야 한다며 0에 대응되는 값이 없어. 그러니까 아쉽게 이거 0 빼고는 다 되잖아. 그래서 얘를 그냥 함수는 인정하고 중요한 거 이제 여기서 알아야 할 정의요.
치역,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정의역은 무슨 값이 없어? 무슨 값이 없어? 0이 없지? 0이 아닌 모든 실수. 정의역이 뭐라고? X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y 값도 없는 거지. 0 빼고 다 있는 거죠. 따라서 치역은 뭐라고 쓰면 돼? Y bar y는 0이 아닌 모든. 0이 아닌 놈을 뺐기 때문에 이제 뭐는 가능하다? 함수가 가능하다. 함수로 인정한 거야. X equal 0이 아닌 모든 실수, y equal 0이 아닌 모든 실수. 방금 우리 뭐 했어? 점근선 썼지. 점근선. 점점점 근접해 가는 선, 점근선. 두 개 써야지. 점근선. X equal 0, 하나가 누구야? Y equal 0. 그냥 전부 다 알아야 되는 내용이야. 대칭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대칭성. 이 그래프 빨간색과 파란색이 한 세트인데 분명 대칭이 되고 있어. 대칭성. 첫 번째 점대칭인데 누구로 대칭되고 있냐? 여기 원점이지. 원점을 통해서 접으면 1사분면이 3, 3으로 가네. 따라서 첫 번째 무슨 대칭? 0,0 대칭. 다른 말로 무슨 대칭? 원점 대칭. 자, 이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중1 때도 나왔던 건데 중1 때 나오지 않았던 대칭성이 하나 있어. 아주 중요한 대칭성. 자, 얘는 완벽하게 여기에 있는 요 직선과 요 직선에 대해서도 접으면 포개지냐 안 포개지냐? 포개지지. 따라서 이놈이 누구냐? 하나가 y equal x, 하나가 누구야? Y equal 마이너스 x. 기울기가 얼마라는 게 중요한 거야? 뿔마 1이라는 게 중요하다. 따라서 직선 대칭 y equal 무슨 대칭? 뿔마 x 대칭이다. 직선에 대칭되는 건 두 개야. Y equal x, y equal 마이너스. 봐라, 요렇게 접으면 포개지냐 안 포개지냐? 포개지겠지. 요렇게 접어도 이렇게 포개지고 요렇게 포개지잖아. 대칭성이 매우 중요하다. 대칭성 0,0 대칭. 자, 이 0,0은 누구냐? 이 0,0은 누구야? 0,0은 누구? 점근선의 뭐야? 교점이야. 그러니까 대칭되는 점을 주면 뭐를 알려준 거야? 점근선을 알려준 거야. X equal 0, y equal 0이라고 알려준 거죠. 이게 x equal 0, 이게 y equal 0. 그러니까 이 점이 0,0 대칭 아니냐? 지금 유리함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데 여기 부수직 내용 다 알아야 되는 거라고. 전부 객관식으로 나올 거니까. 승훈아.
다섯 번째, 이 절대값 K의 의미. 절대값 K가 클수록, 이 절대값 K가 클수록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는지 알아볼 거야. 자, 선생님이 일단 여기다 그래프를 하나 그렸어. 이 그래프가 y equal x분의 1 그래프래. 그러니까 x분의 1 그래프니까 x가 1일 때 y 얼마야? 1이겠죠? 여기 1,1 지나니까. 자, 이제 우리는 여기다가 뭘 그려볼 거냐면 x분의 2 그래프하고 y equal x분의 2 그래프, y equal x분의 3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자, 1일 때 기준으로 가면 돼. 자, y equal 파란색 x분의 2 그래프는 x가 1일 때 y 얼마야? 2죠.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야 되지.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겠네. 요쪽도 당연히 따라올 거니까 요렇게 파란색 그래프. 자, x분의 3 그래프는 1일 때 얼마야? 이번에는 3 해야 되지. 요 점 지나야 되네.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져. 따라서 기준점은 요 놈이지. 절대값 K야. 절대값 안 들어가면 풀려. 음수일 때 똑같을 거니까. 절대값 K가 클수록 띵띵으로부터 띵어진다. 병관, 네모칸.
네. 원점.
원점으로부터 띵어진다.
멀어진다.
다행이네. 원점으로부터 멀어진다. 절대값 K의 의미 원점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의미. 매우 중요하다. 전부 같이 해본다. 정의역 불러 시작. X bar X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 Y bar Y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그러니까 지금 새로 배우는 건 전부 암기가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승훈아?
필요합니다.
암기 안 하면 게으른 거 아니냐?
그렇죠.
그죠?
네.
몰라도 못 본 게 아니라 게으른 거지. 영상도 복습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니까 보겠어.
해야 됩니다.
점근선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 X equal 0. 이게 x equal 0이다. 이게 y equal 0. 점근선 뭐라고? X equal 0, y equal 0. 태성이 대칭성에 대해서 다 말해봐. 대칭성.
0,0 원점 대칭.
0,0 원점 대칭. 보이죠? 이 글씨. 그 다음 y equal 뿔마 x 대칭.
Y 얼마
기울기가 뿔마 1이라는 게 매우 중요해. 기울기는 뿔마 1. 완벽하게 뿔마 1이어야 되니까 여기 이루는 각이 45도 45도. 맞냐?
네.
자, 이게 기본형이야. 우리 뭐 하면 돼? 이것만 이동만 하면 끝이야. 무슨 이동? 평행이동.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이제 시험에 나올 건데 기본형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돼. 요 기본형은 거의 안 나와. 자, 이 그래프를 이제 우리는 뭐 할 거야? 이동할 거야. X축으로 얼마만큼? M. 우리 책에 프린트 M으로 나왔냐?
예.
이거만큼 뭐 할 거야? 평행 이동할 거야. 자, 이미 이 y equal x분의 k는 점이냐, 식이냐, 그래프냐? 그래프 식이죠. 따라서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할 거야. 대입할 식은 x자리에 뭐 집어넣어야 돼? 네모 대입해야지. 평행이동 배웠다 우리. Y자리에 또 뭐 대입할 거야? 네모 대입하면 끝나는 거지. 이게 평행이동 아닙니까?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 x자리에 뭐 하면 돼? X 빼기 m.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빼기 뭐 하면 돼? N 대입해서 이쁘게 정리하면 돼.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 됐어요? 불러. Y 빼기 n은 x 빼기 m분의 k. K는 변하면 되냐 안 되냐? 절대 안 되지. 이 k가 모양을 결정하잖아. 평행이동은 모양이 안 바뀌어. 위치만 바뀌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쁘게 정리. 따라서 이제 일반적으로 요 마이너스 이쪽 넘길 거니까. 자, 그래서 읽으면 돼. X 빼기 m분의 k 플러스 뭐가 된다? N이 되는 거죠. 원래 그래프가 요 그래프였어. 점근선이 x equal 0, y equal 0인데 요놈을 x축으로 얼마만큼? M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N만큼 평행이동했어. 점근선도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대로. 따라 점근선이 뭘로 바뀌어? X equal 뭘로 바뀐다? M으로. 또 y 점근선이 뭘로 바뀌어? Y equal n으로 바뀌지? 따라 이 모양 그대로 가니까 이쪽에 이렇게 그려지고 이쪽에 이렇게 그려지고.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본다. 자, 간다. 똑같이 갈 거야. 정의역, 방금 했던 것처럼 치역, 점근선, 대칭성. 우리의 관심은 여기에 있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이동됐다. 맞냐? 점근선이 x equal m, y equal n이야. 점근선이. 하윤이 불러 정의역.
X, Y, X는 M이 아닌.
왜 생각을 하지? M이 아닌 모든 실수. 됐냐? 아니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없잖아요. 점근선이니까. 승훈아. 아직도 이해 못했네. 치역은 뭐야? 치역. Y에 없는 값이 있네. 누가 없어? N이 없는 거 아니야? 뭐라고 쓰면 돼? Y bar Y는 뭐가 아닌? N이 아닌 모든 실수 쓰면 된다고. 그러니까 모든 건 어디에 들어있어? 이 점근선에 다 들어있어. 점근선이 x equal m, y equal n이니까 x 정의역은 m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n이 아닌 모든 실수 암기하면 되는 건데 이걸 뭘. 점근선 뭐라고 승은? 두 개 불러야지.
네. X는 M, Y는 N.
그래, 점근선은 점점점 근접해가는 선이니까 이 값이 없는 거잖아. 해당되는 값이. 대칭성이 매우 중요하다. 대칭성 몇 가지? 두 가지지. 자, 요점 대칭이냐? 아까 선생님이 0,0 밑에다가 뭐라고 썼냐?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했지. 점근선의 교점이 누구야?
M,
M, N 대칭. 자, 이게 매우 중요해. 좀 전에 있었던 직선이 기울기가 1인 y equal x 대칭, 또 하나가 뭐였어? Y equal 마이너스 x 대칭 있지? 자, 이제 대칭성은 자 옮기네. 요렇게 대칭, 요 직선 요렇게 대칭된 거죠.
예.
지나는 점이 같냐 다르냐? 다르지. 자, 그러니까 여기 요 직선 대칭이고 요 직선 대칭인데 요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야? 1이고 어디 지나고 있어? M, N 지나는 직선이지.
예.
이놈은 뭐야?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고 어디 지나는 직선이야? M, M 지나는 직선이야. 따라서 잘 봐. 공식 기억나?
예.
기울기가 뿔마 1이고 M, N을 지나는 직선이야. 기울기가 뿔마 1. Y equal Y 빼기 N은 뿔마 X 빼기 M 아닙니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 시켰잖아. 요 직선 대칭이라. 말로 기억해. 말로 모르겠으면. 자, 쓴다 이따가 뭐라고? 기울기가 얼마이고 뿔마 1이고 어디 지나는? 점근선의 뭐? 교점 M, N 지나는 직선으로 기억하면 훨씬 편하다. 기울기가 뿔마 1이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대칭. 이게 중요시 다루는 거야. 직선 대칭. 평행 이동하면 지나는 점도 달라진다는 게 매우 중요해. 지나는 점이 달라집니다.
다 적고 있어, 성훈?
네.
뒤에 있는 친구 쳐다봐. 네 적은 거하고 양이 똑같은지 다른지.
비슷비슷합니다.
어?
비슷비슷합니다.
똑같아, 비슷해?
비슷해요.
똑같진 않아?
똑같진 않아요.
똑같진 않아? 뭐 그림도 하나도 안 보이네, 너.
네, 그림 그렸습니다.
그림 나왔는데. 아하,
네모칸에 뭘 써야 될지도 모르네, 지금. 저 네모칸도 막 알려줘야겠네. 와, 미쳐버려. 어? 네모칸도 알려줘야 돼. 첫 번째 5번에 1번 뭐 넣어야 돼?
1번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Y는 0.
병관아, 어디 보고 있냐 지금? 너 읽어봐. 지금 선생님 말하는데 어디에 있어 지금 선생님?
치역 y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2번 읽어봐.
점근선은 x는 0, y는 0이다.
3, 아, 2번이 두 개네. 그 밑에 2번. K가 양수일 때 점근선 기준으로 어디 사분면에 존재한다?
1사분면.
어?
1사분면.
아, 그림이 하나 그려졌어? 두 개 그려졌어?
1, 3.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지금. 승훈이 뭐라고 써야 돼 거기? 어디 사분면에 그려져?
1, 3, 4.
1하고 3, 4분면에 아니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었잖아 좀 전에. 1과 3에 음수면 2하고 4, 4분면. 승훈이만 문제가 아니었구나. 3번 절대값 K값이 절대값이다. 반드시 양수음수 관계없이 클수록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뭐한다?
예.
뭐라?
멀어진다. 병관이 4번 불러봐. 네모칸 무슨 대칭이라고 했어? 너 적었냐 안 적었냐? 옆에다가 그러면 네모칸 안 메꿨으면 옆에다가 빈칸에 뭘 적었을 거 아니야. 좀 전에 하나도 안 적었어?
아니요.
무슨 대칭이라고 했어 아까 태성이가 말한 거.
원점 대칭.
또
Y는 뿔마 X 대칭.
그래, 그거 보고 쓰라고 읽으면 되는데 왜 저거 네모칸 메꾸라고 전부. 이제 6번 간다. 6번에 1번 X축으로 얼마만큼?
1, N
Y축으로 N만큼. 점근선 뭐라고? X equal M, Y equal N. 3번 대칭성 무슨 대칭? M, M 대칭. M, N 밑에다 써. 점근선의 교점 대칭. 점근선의 교점이다. 대칭성 중에 점근선의 교점이 M, N이라고. 맞아?
예.
그 다음 뭐라고 쓰면 돼?
Y
Y 빼기 N은 뿔마 X 빼기 M. 이거 요거 쓰라고 했잖아. 승훈이 써졌냐 안 썼냐 이거?
좋습니다.
기울기가 뿔마 1이고 M, N을 지나는 뭐? 직선 대칭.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자, 이거 하나만 확인하고 오늘 마무리한다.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 거야. 그래프를 그릴 거야. y equal x 플러스 2 빼기 1 빼기 3. 그러면 이놈의 제일 먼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이미? 점근선이 기준점이야. 포물선은 꼭지점 좌표, 원은 원의 중심, 직선은 기울기, 이 정도잖아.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는 점근선을 기준으로 가니까 점근선을 구해내야지. 자, 그러면 이거 읽어볼게. 이놈은 이동된 거지. 평행 이동됐지.
네.
기본형이 누구야? y equal x분의 1이지.
예.
이놈을 x축으로 잘 봐야 돼. 거꾸로 읽는 거. 띵만큼. Y축으로 띵만큼 뭐 한 거냐? 뭐 한 거냐고.
0이요.
평행 이동한 거 아니야? 하윤이 준비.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후배도 읽는데 지금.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 승훈, 점근선 불러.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3.
다행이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림을 그릴 거야. 그림을 그릴 때, 아니, 학습 목표가 뭐라고, 승훈아? 그래프? 유리함수 학습 목표가 뭐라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못 그리면 문제, 못 푸는 문제가 반절 이상이다. 반절 이상. 그림 그리러 간다. X축. 아니, 남성여고에서는 이미 그래프 그리는 게 나왔다니까. 주관식으로, 서술형으로. 그래프를 그리시고. 다른 학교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 아니야? 한번 나왔으니까. 아니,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남성여고 수학 선생님이야. 근데 우연의 일치 추석 때 친척들을 만났는데 그 학생이 남성여고야. 근데 시험지를 우연치 않게 봤네. 와, 저 괜찮네. 그래프 그리는 학습 목표니까 한번 내볼까? 라는 생각 하겠냐 안 하겠냐? 한다고. 모르는 일이잖아. 이미 나온 건데. 점근선 찍는다. x equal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2. 그냥 x equal 마이너스 그래프 x equal 마이너스 y equal 얼마야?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3. Y equal 마이너스 3. 이 점의 좌표가 뭐야?
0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림 그린다 이제. 자, 그림 그리는데 이쪽은 아무 문제가 없어. 자, 이제 K가 중요한 거죠. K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 그러니까 이제 1, 4분면 3, 4분면 안 돼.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라고 말해야지.
오른쪽 위 1사분면 영역이니까 왼쪽 아래 이렇게 생각 말해야 된다. 자, 이쪽 그린다. 여기는 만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지. 자, 여기는 이제 바로 그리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왜? 그리는 순간 X축과 Y축이 만나지. 따라서 뭐를 구해야 된다? 어려운 말로.
X절편 Y절편.
그래야 어느 사분면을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 다 확인할 수 있어. 이게 중요한 거야. 이제 모양은 알아냈죠. 이렇게 그릴 거잖아. X절편은 어떻게 구하냐?
Y.
Y가 0일 때 X값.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 자, Y절편 먼저 구해. Y 어떻게 구한다? Y절편?
X.
병관아?
X가 0일 때.
유리함수의 학습 목표가 뭐라고? 유리함수의 학습 목표가 뭐라고? 평가원의 학습 목표? 시험 출제 경향이 뭐라고? 이 유리함수 밑에 뭐 써져 있냐 너?
그래프를 그리니까.
유리함수의 학습 목표가 뭐라고?
그래프요. 그림.
잘 그려야겠냐 못 그려야겠어?
잘 그려요.
0 집어넣었다. 그럼 얼마야? 2분의 1 빼기 3이지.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5지. 되냐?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요 정도 되겠죠?
네.
그래서 자, x절편 구해. 여기 얼마라고?
Y절.
마이너스 2분의 5. X절편 구한다. 어떻게 구한다? X절편은 y가 0일 때 y에 0 집어넣어.
Y.
0은 아니 선생님이 그 많은 예 중에 하나를 예를 들었으면 이걸 딱 적어놓고 아 이렇게 했구나 라고 그리거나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병관아?
네.
적고 있어.
네.
왜 이렇게 수업이 소극적이죠 요즘? 디즈니 때문에 그러지? 디즈니.
아니요.
아니라고.
네.
뭐 때문에 그래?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요.
너무 어려워서?
아니요.
뭐지 이유가? 이유가 뭐야? 엄마가 용돈을 안 올려줘?
아니요.
그러면 옷을 안 사줘?
아니요.
무슨 문제야? 아무 문제 없어?
네.
근데 왜 수학 공부를 안 하지? 아직 마음의 준비를 아직 안 10월 달이라서 좀 쉬었다가 11월부터 하려고?
네.
내 하는 거 봐. 엑셀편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요 정도 있겠네. 자, 그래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린 거죠. 그림 그린다. 됐어요. 아, 지나지 않는 사분면이 정확하게 나오지. 어디 안 지나?
알았어요.
아, 뭐 대충 그리면 되냐 안 되냐 이제? 안 된다고. 그래야 객관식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어. 실제 뭐 미안한 얘기지만 이건 시험에 안 나와. 왜 안 나올 것 같아?
정근선이 보여서.
점근선이 보여서. 이제 안 보이게 주겠네. 시험에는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유리식 풀 때 아까 풀었던 기억나? 몫과 나머지 관계.
음.
얘는 일반형인 거야. 이제 우리 항상 일반형 받으면 뭘로 고치냐?
표준형.
이게 표준형이거든. 보이게 하는 거. 뭘로 쓴다 이거를?
몫과 나머지.
아니 좀 더 어렵게 할게. 2로 써야지. 승훈이 맞춰버리게. 승훈이 몫이 얼마야? 모르면 이제 오늘 좀 안 끝낼 거야. 30분 연장. 몫.
1.
1.
병관 몫이 얼마야?
2.
아니 여기 1이고 여기 2잖아. 몫은 분모에 있는 x의 계수분의 y의 분자의 계수로 몫이 2라고. 몫이 얼마라고?
2 플러스
이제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만 쓸 수 있으면 되지.
네.
나머지 정리 쓰라고. 나머지 정리. 분모에 0 되는 x값 집어넣은 거. 그게 나머지잖아. 분모가 0 되게 하는 x값. 나누지 말고. 안 되면 나눗셈이 하면 돼 여러분. 안 되는 사람은. 얼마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되지.
네.
이때 얼마 된다고?
마이너스 2.
얼마야?
1.
이쁘게 써. 그럼 우리가 늘 봤던 모양 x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2지. 마무리한다. 승훈이가 맞추고 끝내자. 점근선만 맞추면 끝이야. 끝. 점근선. 뭐 가만 안 있어 너? 승훈이 기회를 뺏고 있어 지금. 승훈이가 맞출 건데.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는 2.
자, 앞으로 이렇게 하면 돼. 고쳐놨다면 이거 0 되는 x값이지. Y 점근선은 이놈이지. 앞으로 그렇게 쓰면 되지. 무조건 고쳐놓으면 보이는 거야. 분모 0 되는 값, Y 점근선. 요렇게. 자, 다음 시간에 일반형을 배우고 이제 이놈의 역함수까지 배우면 문제 풀 수 있네. 이번 주 시험 안 봤다.
아니요.
이번 주 시험 안 봤다고. 수업만 쭉 했다고 지금 진도 때문에. 다음 주에 시험이 이제 빡세겠네.
아우
미리 공부해라.
명제하고 다 나오겠네. 다 나오지.
여기 있는 대표 문제 다 내겠지.
y 마이너스 1점.
미리 알려줬어 시험 문제.
명제 함수. 아.